그러니 더욱이 무슨 큰 일을 할 수 있다고 자만해서는 안 된다 하고 생각할 수 있다는 것이 기뻤다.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내 조그만 화단을 잘 가꾸어 꽃이 가득 피게 하는 정도다. 내 사상으로 세상을 바꾸자는 것이 아니다. 그저 태어나 죽을 때까지 기분 좋게, 하늘에 부끄럽지 않게 돌과 나무 뒤에 깃들어 있는 정령들의 말을 들을 수 있는 자신으로 있는 것. 이 세상이 빚어낸 아름다운 것을 올곧은 눈으로 쳐다보고 눈을 돌리고 싶어지는 일에는 물들지 않고 죽을 수 있도록 사는 것뿐이라는 것. 정의 책갈피, 오늘은 요시모토 바나나의 소설 바다의 뚜껑 중에서 읽어드렸습니다. 바다의 뚜껑, <laughs> 어떤 의미일까요? 근데 이 작가의 말 중에 공감되는 몇 가지 항목이 딱딱 이렇게 보이죠? 큰 일을 할 수 있다고 자만해서는 안 된다 하는 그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게 기쁘다. 그러니까 나 자신을 아는 게 참 기쁘죠. 그리고 내 작은 사상으로 세상을 바꾸겠다는 생각, 그런 거 하지 않는다. 맞죠? <laughs> 내가 바꿀 수 있는 건 아니죠. 자연의 흐름에 거스르지 않고 하늘에 부끄럽지 않게 살겠다. 눈을 돌리고 싶어지는 욕망과 감정에는 물들지 않겠다. 어, 작가가 말하는 이 네 가지 이치만 잘 살펴도요, 화나는 일도 없고요. 누군가를 원망하거나 세상이 왜 이래 막 이런 <laughs> 불특정 다수에 대고 이렇게 짜증을 내는 그런 일은 없을 것 같아요. 이게 아마 깨달은 분들의 말씀 중에도 녹아나 있잖아요. 그럼 우선은 내가 좀 행복해지니까 고요한 사람이 옆에 있으면 그 주변 사람도 나비 효과처럼 마치 인드라망처럼 그냥 자연히 좀 이렇게 행복해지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 불자는 자연의 이치대로 사는 것, 그건 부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게 아닐까 싶은데요. 이건 요가의 이치이기도 합니다. 욕망과 감정을 따라가는 것, 이치에서 벗어나는 것, 불성과 내면에 있는 신성함을 따라가는 게 진리이고 그게 이치대로 사는 것이다 라는 그 말씀을 새기면서 산다면 그래도 후회하지 않는 삶, 그래도 내가 열심히 잘 살았네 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음악 듣겠습니다. 윌리엄 갤리슨의 하모니카 연주곡 Calling You, 캐롤 키드의 음성으로 When I Dream 함께 듣겠습니다.